네, 안녕하십니까. 비트인포입니다. 어, 오늘은 이제 힐링 캠프를 또 진행을 하는데, 어, 오늘은 이제 다른 분들의 이제 사연이 아니에요. 다른 분들 사연이고 우리의 좀 사연이라고 합시다. 어, 우리의 사연. 어, 우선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음, 세그윗, 에, 도입이 된다고 했어요. 어, 세그윗 도입, 비트코인. 자, 이게 그러면은 어떤 의미냐? 어, 어떤 의미냐? 지금 막 이것저것 찾아보시고, 어, 하시는 것보다 저한테 설명 듣는 게 더 빠르실 거예요. 음, 어, 일단 비트코인이 가지고 있는 문제가 있죠. 어, 거래 속도가 느리다. 그리고 수수료가 비싸다. 어, 이 두 가지인데, 어, 이 두 가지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어, 두 가지의 방법이 있어요. 세그윗, 그 다음에 블럭 사이즈를 늘리는 겁니다. 어, 블럭은 일 메가가 한정이 돼 있어서 그래서 거기에 넣을 수 있는 거래량이 굉장히 한정이 돼 있어요. 그래서 비효율적이고 시간이 상승되고 거래 시간이죠. 거래 시간이 늘어나고, 어, 수수료 또한, 어, 늘어나게 되는 겁니다. 예, 그래서 이제 블록 사이즈를 이제 키우자는 거죠. 어, 가장 쉽게 말해서 블록 사이즈를 키우자. 어, 그게 바로 이제 비트코인 캐시가 된 겁니다. 그게 비트코인 캐시가 된 거예요. 일 메가에서 팔 메가로 어, 늘려서 나온 게 바로 비트코인 캐시예요. 그래서 이제 비트코인 자체에서 이제 팔 메가로 늘리면, 음, 작동이 안 된다라는 그게 있어서 비트코인 캐시라는 독립된 코인으로 나오게 된 거죠. 자, 이제, 어, 세그윗은, 음, 거래 데이터 조절을 하는 거예요. 어, 데이터를 조절. 어, 그래서 이제 거래할 때 암호화된 주소가 생성이 되거든요. 어, 그거를 절반으로 줄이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데이터를 소모하는 거를 감소를 시켜서, 어, 시간, 거래 시간도, 어, 이제 감소를 하게 하는 거죠. 이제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구십오 퍼센트의 동의가 있어야 실행이 되죠. 음, 구십오 퍼센트 실행이 되는데, 어, 이제 여기서 또 말씀 안 드릴 수 있는 게 라이트코인. 어, 라이트코인은 이제 사십 퍼센트의 동의만 있어도 이제 실행이 되긴데, 라이트코인 자체는 애초에 이제 세그윗이 돼가지고, 어, 이제 업데이트가 돼서 라이트닝 네트워크가 이제 호환되게 나왔어요. 그래서 이제 라이트닝 네트워크에서 이제 쿵짝쿵짝쿵짝 해가지고, 어, 라이트닝 네트워크 빠르게 처리를 해서 이제, 어, 승인이 된 거를, 어, 라이트코인으로 이제 쏴주는 거죠. 음, 그래서 어, 이제 됐네 라고 해서 이제 그게 되는 건데, 세그윗이 되면은 이제 라이트닝 네트워크도 될 수 있도록 하게 하는 거예요, 비트코인을. 어, 그래서 이제 출시가 되면, 어, 이제 비트코인 수수료는 엄청나게 감소를 하고, 어, 이제 뭐 하드포크를 진행을 한 이제 알트코인보다도 이제 거래 속도가 빨라질 수 있는 거죠. 어, 그렇게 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이거는 솔직히 말해서 이제 대형 호재입니다. 대형 호재. 어, 대형 호재. 비트코인에 대해서는 대형 호재예요. 어, 이종, 이런 기세로만 간다면, 음, 비트코인 자체가, 어, 이제 타 알트코인보다 뭐 물론 이제 가격이 높지만, 어, 더 핫해지지 않을까? 어, 애초에 이제 한정된 수량과 상징성, 그 다음에 희귀성 때문에 이제 많이 올라갔었고, 이제 기축통화를 하는 그거였기 때문에 어, 뭐 그 정도면은 이제 충분히 더 이제 각광을 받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음. 근데 또 뭐 이제 이런 거 나와도 뭐 이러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제 뭐, 뭐 비트코인 뭐 끝, 끝났네 뭐 이런 댓글들을 제가 많이 봐요. 어, 많이 확인도 하실 수 있을 텐데, 뭐 이제 끝났네 뭐 어쩌고 저쩌고 이제 막 하는데, 어, 비트코인은 망할 수가 없습니다. 예, 망할 수가 없어요. 음. 우선 이 비트코인에 대해서 어, 정확하게 아시는 분들이 있나요? 어, 아니 뭐 블록체인 기술에서 뭐 탈중앙 이딴 거 말고요. 어, 이딴 거 말고 좀 아세요? 조금 비트코인에 대해서? 어, 어, 여러분들 그 매트릭스 보면 어, 그 빠박이 아저씨, 빠박이 아저씨가 제가 그, 그 사람 이름이 기억이 안 나는데, 어, 네오한테 어, 여기서 코인이 아닙니다. <laughs> 어, 그 비, 그 매트릭스 주인공이에요. 네오한테 두 가지의 약을 주죠. 하나를 먹으면 현실, 하나를 먹으면 어, 가상에 그대로 남게 된다. 어, 실제로 네오가 살고 있는 어, 지금 우리의 삶은 가상이었죠. 어, 가상이었는데 뭐 지금 그 얘기를 하는 건 아니고, 자, 우선 음, 가상화폐 이제 암호화폐를 말하는 이제 사람들 대부분이 폰지 사기가 아니냐, 어, 라고 얘기를 해요. 사기다. 어, 근데 어떻게 그걸 알 수가 있죠? 어, 그 사람들이? 어, 대충 그냥? 그럼 달러, 미국 달러는 사기가 아니고 뭐 짐바브웨 달러는 사기인가요? 그런가요? 이제 좀 뭐 힘 있는 나라의 돈은 사기가 아니고 힘이 없고 미, 좀 미개? 어, 미개한 나라의 돈은 사기다? 잘 알려지지 않은 돈은 사기다? 라고 하는 것과 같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음. 그래서 이제 이 가상화폐를 그 투자의 수단으로만 접근을 하면 망합니다. 예, 망해요. 무조건 망해요. 어, 무조건 망합니다. 어. 근데 이제 제가 이제 이 얘기를 왜 드리냐면, 비트코인이 이제 화폐 역사에 등장한 화폐 중에 새롭게 등장한 화폐입니다. 어, 어떻게 보면 화폐예요. 어, 그리고 이제 가상화폐에 어떤 기술이 어떤 소스가 있고 이게 어떻게 작동하는지는 몰라도 돼요. 어, 그걸 왜 알아요? 우리가 기술자도 아니고. 어, 몰라도 돼. 어, 근데 어떠한 발명품도 필요의 배경이 있고 또 비트코인 또한 사용되기 위해서 만들어진 거예요. 어, 사용되기 위해서 만들어졌어요.
자, 일전에 이제, 어, 고 스티븐 잡스죠. 고 스티븐 잡스님께서 인터뷰에서도 이런 얘기를 했어요. 질문이 뭐였냐면, 컴퓨터와 이제 컴퓨터를 사용할 수 없는 사람과 컴퓨터를 배울 수 없는 사람은 좀 어떻게 될까요? 라는 질문에 그들은 알아서 죽어서 사라질 것이다 라는 대답을 했어요. 어, 이 비트코인 또한 하나의 흐름입니다. 예. 그래서 이제 비트코인, 비트코인인, 이제 제가 뭐 이런 말씀을 드렸다고 해서 뭐 이제 비트코인 그럼 이더리움 뭐, 어, 사러 가자 뭐 이게 아니에요. 이게 아니고, 어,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에 이제 그렇다는 게 아니라 가상화폐, 암호화폐가 그렇게 쓰일 거라는 겁니다. 어, 근데 여기서 무슨 가치가 있어서 그러냐? 어, 무슨 가치가 있어서? 그럼 여기에? 어, 가상화폐에 이제 나름 공부를 했다거나, 어, 뭐 이제 전문가라거나, 어, 뭐 지금 뭐 이제 제 댓글에서도 이렇게 막 여러 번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어, 이 부분에서 막힙니다. 음, 가상화폐 어떤 가치가 있는데, 그래서, 어, 그 부분에서 막혀요. 어, 이제 뭐 유시민처럼 이제, 어, 잘 좀 많이 알지도 못하는데 이제 잘난 척하기 좋은 사람들은 그냥 폰지 사기라는 말만 계속 떠들어요. 사기다. 뭐 이게 무슨 뭐가 있겠냐. 사기다. 사기다. 어, 제가 봤을 때 그분들은, 어, 가상화폐로 돈 버신 사람들의 그냥 배 아파서 하는 소리 같아요. <laughs> 그래서 이제 가상화폐가 무엇이냐는 답은 없습니다. 어, 무엇이냐는 답은 없어요. 근데 이거는, 어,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해를 못해요. 음, 이해를 못합니다. 이 가상화폐에 대한 정확하게 정의를. 왜냐면 이거 인공지능한테 인간의 사랑을 설명하는 거랑 같아요. 어, 인공지능이 이해를 할까요? 그래서 인간의 사랑을 설명을 하는데, 그죠? 그래서 이제 그림자의, 그림자를 설명을 하고 싶어요. 그림자를 설명하고 싶으면 빛에 대해서 먼저 이해를 해야 돼요. 그래서 가상화폐를 이해하려면 지금 화폐에 대해서 먼저 이해를 해야 됩니다. 근데 이제 대부분의 사람들이 자신이 쓰고 있는 이제 법정 화폐에 대해서 이해를 못하고 있어요. 음, 지금 저희가 쓰고 있는 만 원, 오만 원 이거 이해하시나요? 이게 뭔지? 어? 자, 만 원. 자, 이 만 원이 뭔지 이해를 하시나요? 이 만 원이 뭔지? 그쵸? 정확하게 뭐 대답을 못 하시는 분이 대부분일 겁니다. 어. 근데 뭐 또 이제 대부분 이제 뭐 전문가다, 뭐 이제 공부 좀 했다라는 사람들이 이런 얘기를 해요. 아, 블록체인은 인정한다. 어, 새로운 혁신이다. 인정한다. 하지만 가상화폐는 아니다. 자, 이거는 어, 논리적으로 들리는 개소리입니다. 어, 논리적으로 들리는 개소리요.
그 어 라고 할 수 있는 개소리. 어. 그러니까 이미 오픈 소스예요. 비트코인 블록체인 자체가. 그죠? 오픈 소스고 공개된 거에 무슨 값어치가 있다는 말씀이에요. 어? 무슨 블록체인을 인정하고 그게 새로운 혁신, 혁신 무슨 값어치가 있어요 거기에? 이미 다 오픈돼 있는데. 안 그래요? 그리고 이제 화폐 값어치는 어떤 걸로 이제 되냐면 그것을 사용하는 사람들의 믿음과 신뢰입니다. 믿음과 신뢰. 자, 우리가 이게 만 원이 있어요. 만 원이 있는데 이 만 원으로 이건 만 원의 값어치를 한다는 믿음. 그죠? 그리고 내가 만약에 국밥을 만 원에 먹었어. 어, 좀 비싸다. <laughs> 만 원에 먹었어. 그러면은 어, 이 국밥은 만 원으로 내가 내고 먹을 수 있다는 믿음과 신뢰가 있어서 화폐가 유지가 되는 겁니다. 무슨 말씀인지 아세요? 자, 어, 예를 들어 볼게요. 음, 여기 자 보자. 어, 휴지. 음, 자, 이 휴지가, 이 휴지가 만 원의 가치를 한다고 우리나라 사람들의 구십오 퍼센트가 믿고 신뢰하면 국밥 한 그릇을 이 휴지 하나로 먹을 수 있습니다. 안 그런가요? 그렇죠? 우리가 그 만 원이 그 값어치를 한다는 믿음과 신뢰가 있기 때문에 쓸 수가 있는 거예요. 음. 자, 이제 화폐는 주로 교환의 목적을 둔 매개체입니다. 어, 인류 초기는 물물교환. 인류 초기에는 물물교환. 또 이거는 어, 이제 기준이 없고 휴대성이 없어서 이제 화폐가 나타나게 된 거죠. 어, 기준이 없죠. 뭐 조개, 조개 다섯 개랑 뭐 가죽 뭐 두 개 뭐 이렇게 해가지고 뭐 기준이 없고 휴대성도 뛰어나지가 않아요. 음. 내가 만약에 저 집을 살려고 하는데 쌀 막 만가마가 필요해. 그거 어떻게 들고 움직일 거예요? 그거 움직이는 비용이 더 들겠어. 그래서 이제 화폐는 어 그래서 이제 나타나게 된 거죠. 어 그래서 이제 보면은 이제 화폐가 가치가 보존되지는 않습니다. 화폐가 가치는 보존되지 않고 어 이제 원래는 됐어요. 원래는 됐는데 이제 금으로 보증하는 금태환 제도가 있었어요. 미국에. 어 금태환 제도가 있어서 이제 화폐가 이제 가치가 보존이 됐는데 천구백칠십일 년부터 폐지가 되면서 이제 미국 정부에서 이 달러를 막 찍어내기 시작을 하죠. 어 그래서 이제 달러를 들고 있던 사람들은 어, 손해를 보게 되는 거예요. 어, 당연하죠. 그래서 이제 어, 탈중앙화를 앞세운 이제 그 비트코인이 열광을 이제 하게 되는 거죠. 각광을 받고 열광하게 된 거죠. 이 탈중앙화라는 것 때문에 이제 법정화폐 시스템은 어, 법정화폐 시스템, 지금 우리가 쓰고 있는 이 화폐 시스템이 뭐냐면 국가가 권력을 이용해서 시민들에게 부를 빨아먹으면서 사회 시스템을 유지할 수 있게 해줘요. 음, 지금 이 법정화폐 시스템. 그래서 이제 탈중앙화를 앞세운 비트코인의 각광을 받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역사가 증명 사실 항상 실패를 했습니다. 어, 최초의 자유시장이었던 아테네도 실패를 했고요. 그리고 엄청난 번영을 이뤘던 로마도 실패를 했고, 어, 일본의 황금기라고 불렸던 에도 시대도 실패를 했습니다. 어, 그리고 심지어 달러는 아직 백 년도 안 됐어요. 음, 백 년도 안 된 화폐가 달러예요. 미국 달러. 그래서 이제 역사가 그렇듯이 이제 역사에서도 계속 이제 반복이 됐듯이 어, 미국 달러도 지금 엄청난 인플레이션이 일어났고요. 그래서 이제 달러에 대한 신뢰감도 떨어졌어요. 음, 내가 왜 달러를 갖고 있어야 돼? 어, 그래서 실제 부자들은 어때요? 돈 안 가지고 있죠. 금 사 모으죠. 어, 금은 어, 영원 유지가 되니까요. 어느 나라에 가서도 금은 금 대접을 받으니까 어, 믿음과 신뢰가 있는 거죠. 금 자체는. 어, 그래서 이제 비트코인이 어, 이제 비트코인을 제 지갑에 갖고 있어요. 비트코인 지갑에. 근데 이제 당장 북한이랑 우리나라가 전쟁이 나서 나라가 망해도 이제 우리나라 화폐가 이제 휴지 조각이 돼도 외국으로 살아나갈 수만 있으면 음, 내 돈의 가치는 지킬 수가 있어요. 그쵸? 어, 그래서 이제 전쟁 이제 한번 생각을 해보면 이제 전쟁이 나서 나라가 망하고 이제 우리 화폐가 휴지 조각이 되는 거랑 어, 전 세계 인구가 갑자기 비트코인을 사용하지 않는 것, 어, 어느 쪽이 더 가능성이 있는지 한번 생각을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아, 그렇죠. <laughs> 그러니까 오늘 방송은 이걸로 마무리를 하고요. 어, 저희 비트인포 카페, 비트인포 카페에 어, 이런 류의 여러 가지 내용들을 제가 많이 올려놨어요. 많이 올려놨으니까 뭐 뉴스라던가 이제 뭐 엑스파일, 뭐 이제 뭐 강의도 있습니다. 강의도 있고, 어, 상담소도 있고요. 어, 이런 거 있으니까 좀 많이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고, 어, 물론 제가 이제 유튜브에서도 이제 계속 어, 업로드는 해 드릴 거예요. 아무래도 음성으로 듣는 게 더 이해가 빠르실 거니까. 그렇기 때문에 어, 음, 빠르게 이제 알림을 받고 받아보시라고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요. 저도 오늘 이제 방송이 좀 괜찮았다, 좋았다 라고 하시면은 좋아요도 예, 눌러주시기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에 뵐게요.